음, 윤곽수술을 시행하게 되면 어, 윤곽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뼈의 볼륨을 줄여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뼈가 지탱하고 있던 피부에 어, 여유가 좀 생기게 됩니다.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유가 생기는 피부는 중력 영향에서 밑으로 내려오게 되고, 보통 광대를 수술하게 되면 입가 주변 쪽에 피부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기게 되고요. 턱을 수술하게 되면 턱 아래 이중턱 부분이 조금 더 생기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물론 사람 피부는 탄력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붓기 관리를 잘하고 탄력 관리를 잘 해줄 경우에는 새로운 윤곽 모양의 피부가 잘 적응하면서 리프팅적 시술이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어, 관리가 조금 안 되거나 아니면 붓기가 좀 많이 생겼거나 아니면 피부 탄력이 원래 좀 떨어져 있던 분들 같은 경우는 볼살이나 턱 밑 이중턱 부분에 어, 피부 여유가 좀 생기게 되고, 그런 경우는 리프팅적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보통의 경우는 리프팅을 시행하고 윤곽수술을 시행하고 삼 개월 정도 경과 관찰을 한 후에 어, 리프팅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. 수술 전에도 이미 피부 처짐이 보인다거나 어, 이중턱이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윤곽수술과 동시에 리프팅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턱선 같은 경우는 윤곽수술과 리프팅을 같이 시행하는 게 전혀 문제가 없고요. 볼선 같은 경우는 윤곽수술과 리프팅을 같이 시행할 경우 붓기가 조금 더 발생하기 때문에 리프팅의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. 어, 수술적, 수술 후 회복 시간이 많이 부족하신 경우나 아니면 수술 후 어, 처짐에 대한 예방을 미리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볼선에 대한 리프팅을 같이 시행하는 경우도 최근에는 많아지고 있습니다.